네, 질문 내용 확인해 보자. 어, 기출문제 중에 십이 번 질문이야. 이런 건 그냥 어쩔 수 없어. 그냥 삼차항의 계수를 쉽게 찾는 법은 좀 없고 어쩔 수 없이 살짝 전개를 해보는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뭐 네 제곱이긴 하지만 제곱에 제곱을 해보는 거지. 그럼 네 제곱이랑 똑같은 거잖아. 그럼 먼저 이 안에 있는 식을 제곱을 먼저 해보는 거야. 그러면 x의 네 제곱, x의 제곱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곱의 두 배씩 쓸게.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의 제곱인 거지. 여기 제곱을 해놓은 거야, 안에가. 그럼 정리를 살짝 할게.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삼 승, 그 다음 이 친구 더해지네. 마이너스 x의 이 승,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삼차항의 계수가 될 만한 아이만 찾아보면 되지. 제곱식에선 찾기가 쉽잖아. 얘랑 얘를 곱에 두 배, 사 엑스의 삼 승 하나 있지. 또 얘랑 얘의 곱의 두 배인 사 엑스 삼 승. 더 없거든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질문을 받았던 게, 어, 뭐가 꼬였나 봐. 뭐 어려워 보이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런 걸 꼬일 수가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해놓자. 이십이 번이야. 먼저 그 내가 구해야 될 이 값은 뭐 합차를 떠올릴 수가 있잖아, 이렇게. 그치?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건 뭐 어차피 얘는 여기 루트 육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만 구하면 되거든. 맞지? 그러면 곱셈 공식 가지고 오자. 얘잖아. 그러면 얘가 루트 육의 제곱 빼기 사가 돼서 이지? 그럼 x 빼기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x 빼기 x분의 일을 생각을 해보면 얘가 문제에서 일보다 크다 라고 했어. 그러면 그것의 역수는 일보다 작다지? 일보다 큰 수에서 일보다 작은 수를 뺐으니까 영보다 클 수밖에 없어서 여기서는 이제 루트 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. 그럼 여기다 루트 이를 집어넣어서 정답은 루트 십이, 즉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. 이렇게 체크해 주면 되겠지.